이 여성분은 왜 이렇게 흥분할까요?
아직도 서랍장 따로, 화장대 따로 쓰세요? 안방은 좁은데 자리 차지하고 관리도 번거롭죠. 공간도 돈도 아깝습니다. 저는 이렇게 바꿨어요. 거울을 얹어 화장대 기능까지 한 번에. 화장품은 상단 서랍에 쏙, 옆 공간은 텅 비어버렸죠.
지금 보시는 건 그냥 서랍장이 아닙니다. 수납과 화장대를 한 번에 해결하는 빈티지 소나무 원목 와이드 서랍장입니다. 왜 이게 정답인지 팩트체크 들어갑니다. 첫째, 100% 소나무 원목입니다. 저가 시티지 가구는 1년 쓰면 껍데기 다 벗겨지죠? 이건 원목이라 쓸수록 빈티지한 멋이 살아납니다. 대물림도 가능해요. 둘째, 무조건 국내 제작인지 확인하세요. 수입산 서랍 열어보면 뻑뻑하고 나무가시 일어나는 경우 많죠? 이건 국내 공장에서 직접 짜서 마감이 칼 같습니다. 서랍 열리는 소리부터 다릅니다. 셋째, 황금 높이 82cm입니다. 성인 여성이 거울 하나만 딱 올려두면 서서 화장하기에도 의자 두고 쓰기에도 가장 편한 높이입니다. 옷은 옷대로 놓고 화장은 화장대로 하고 방은 두 배로 넓어집니다. 가구는 겉모양만 예쁜 게 아니라 본질을 보셔야 합니다. 어디서 만든 진짜 원목인지 의정부 민락가구아울렛 오셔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.